기상청은 3월 16일 정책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온 오은지입니다. 봄은 꽃의 계절이라고 불리는데요. 그런데 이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적잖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표적인 선진국형 질병인 꽃가루 알레르기 환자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상청에서는 4월 1일부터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봄철 꽃가루 알레르기 유발 위험도를 알리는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붙여서 이야기 이어서 나눠주시면
기상청은 2017년 3월 정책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기상청 출입기자 및 언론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1층 정책브리핑실에서 열렸습니다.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정책브리핑에서는 인공지능으로 꽃가루 알레르기 위험 알린다를 주제로 마련됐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피해기 알레르기, 나무에서 주로 발생하게 되고, 반면에 초록이나 녹 잔디같은 데 꽃가루가 운반되는 그런 회화에서 꽃가루가 많이 발생하고, 꽃가루 알레르기와 관련돼 있는 인공지능한테 생리불이라는 이런 분류 사이트에 꽃가루 농도 자료를 가지고
4월 1일부터 시행하는 인공지능 기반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 서비스는 16년간 전국 10개 지점에서 관측된 방대한 꽃가루 관측 자료를 딥러닝 방식을 통해 위험 예측률을 대폭 향상시킨 것이 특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서비스를 통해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기상청은 주로 이제 개발해서 현재 기상청에서는 꽃가루 농도.
연일 맑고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대기는 점점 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건조한 지역도 확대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혹시 건조특보에 있는 건조주의보와 건조경보의 기준을 알고 계신가요? 건조주의보는 기상특보 발표 기준으로 실효습도 35% 이하가 2일 이상 계속될 것이 예상될 때를 뜻하고, 건조경보는 실효습도 25% 이하가 2일 이상 계속될 것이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따라서 건조경보보다 약한 기상특보는 건조주의보가 되겠습니다. 건조한 날씨, 불이 나지 않도록 꺼진 불씨도 다시 보는 습관이 화재를 막는 길입니다. 이상으로 날씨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